미리 본 자는 지금 처해 있는 거 가지고 속단하지 않아요. 어마어마한 게 있는데 앞으로 영적 대혼란의 시대에 옵니다. 요것만 준비되면 여러분 처해 있는 환경 보고 겁낼 필요 없어요. 이 검이 준비된 자는 평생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언약이 성취되는 시간표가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구원의 어마어마한 축복, 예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완전한 축복의 시작이지만 사단은 완전히 무너지는 시간이에요. 이런 정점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대를 옛날에 가지지 말라고 하더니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가지고 검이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서 검을 살지어다 그랬어요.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 사건 이후에 초대교회에 어마어마한 핍박, 환난 더 심합니다. 비난하고 핍박받고 환난당하는 건 이건 기본이고 사자의 밥이 돼버리고 심지어는 화형까지 합니다. 화형. 이 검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앞으로 심각해. 종교재판 자리에서 잘못하면 베드로 목 나가요. 그런데도 베드로가 성령 충만한 마가다락방에서 진짜 검을 준비했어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하여 이르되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옛날 베드로가 아니에요. 이 진검이 준비된 베드로는 당당하게 십자가를 거꾸로 져도 관계없구나. 조용히 지금 교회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어요. 3단체가 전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어요. 명상학교가 전 세계에 지금 깔리는 판인데요. 이렇게 잘못된 것이 온 땅을 지배해요. 개인 무너지는 건 뭐 당연합니다. 가정 청소년 무너지는 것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코로나 이후에 제일 타격이 어디 와 있냐? 교회에 와 있어요. 앞으로 뭘로 막겠어요? 그래서 오늘 꼭 가슴에 새기세요. 영적 최고의 진검을 준비하자. 진검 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고통이 끝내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려졌고, 진검 되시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긋지긋한 원죄, 자범죄, 우상숭배 속에 빠져서 영원히 지옥 갈 인생을 해방시켜 주었고, 마귀 손에 끌려서 영원한 영벌에 들어갈 인생을 건져내신 줄 확신해요. 복음의 능력 되시는 그리스도만이 내 인생의 검 중에 검이요 진검 중에 진검인 줄 믿습니다.
그분을 믿고 영접하는 순간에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으니 이것만큼 신나는 게 어디 있어요. 영적 싸움에 승리케 하시는 이 권세를 누리고 사용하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누리고 사용하면 늘 확인될 겁니다. 24 말씀의 검으로 영적 싸움에 승리케 하시는 축복을 우리가 받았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살아있습니다. 날쌘 어떤 검보다 예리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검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라 그랬잖아요. 복음의 능력에 진검 되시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믿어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의 검이 이때부터 내 안에 준비되는 거예요. 복음의 진검 가진 자만이 예배 성공할 수 있어요. 함께 말씀을 받고 함께 하나님이 원하는 것으로 여러분 힘을 합쳐서 가보세요. 백전백승할 줄 확신합니다. 예리한 날이 서서 흑암 저주가 꼼짝 못할 수밖에 없는 이런 검을 오늘 만들어 가기를 바래요. 24시 기도로 나를 세우자는 거예요. 고요하고 편안한 기도가 누려지면 여러분 하시는 일이 의미가 있어요. 의미가 없으니까 가치를 모르잖아요. 가치를 모르니까 억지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기도의 힘이 놀랍습니다. 그 의미를 알게 하고 조금 집중하는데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이 나타나네. 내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네. 내 수준과 관계없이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네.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증거할 수밖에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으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기도할 때 여러분 보입니다. 흑암 저주에 붙잡힌 영혼들이 보여요. 전도의 검은 살리는 겁니다. 틀리고 잘못된 문화권에 있는 영혼들이 보일 겁니다. 선교의 검을 활용해 보세요. 복음의 본질로 교회를 회복시키는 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피림 문화에 빠져갈 저 후대를 살리는 검을 꼭 가지고 가야 돼요. 날마다 날이 선 검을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한다면 237 5천 종족 살리는 역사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복음의 진검을 가진 나 확인해 보세요. 그 행복을 누리는 게 인생이고 신앙생활이에요. 늘 말씀의 진검으로 하나 된 교회를 만드세요. 우리는 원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기도의 진검으로 살리세요. 무너져가는 저 현장이 살아나는 순례의 길을 멋지게 떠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